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카나리아바이오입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감기로 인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다? 오늘은 카나리아바이오한테 나름 운명의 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립니다. 바로 이번에 미제출로 인해서 주가에 악영향을 작용했던 분기보고서가 29일에 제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게 아마 월요일날, 이제 오늘이죠, 이제 28일 월요일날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거 만약에 반기보고서 제출된다, 그럼 뭐가 되냐? 자, 지금 8월에만 마이너스 30% 넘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30% 급락이 나왔는데 이거를 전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는 이거 분명히 이상 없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바로 이 불성실 공시법인이 지정됐을 때도 어떤 게 있었어요? 벌점을 받거나 아니면은 제재금을 내거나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벌점을 안 내고 제재금을 냈죠. 그 이유는 뭐예요? 만약에 벌점이 15점이 누적된다. 그러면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이 되어 최악의 경우 상장 폐지. 자, 상장 폐지밖에 갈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는데, 자, 일단 이런 케이스는 면했죠. 자, 이런 케이스는 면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사측에서는 주가를 올리려는 강한 의지를 갖고 있다 볼 수 있죠. 이번에 이 반기보고서가 지연된 이유가 뭐예요? 바로 그게 이 내부 결산 때는 적자가 7억 원이었어요. 근데 회계감사에서 순손실이 2,830억, 차이가 너무 많이 난 게 이게 문제가 되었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난소암 치료제 오레고보맙 아시죠? 그게 이 카나리아바이오의 주가를 견인할 재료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 무형자산 IPR&D에 대한 로열티 면제법에 대한 회수 가능액을 선정했기 때문에 장부계획과 이렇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좀 가치 산정 방식에 따라 이런 차이가 나는 건데, 그게 약간 이 주가에 그렇게 영향을 줄 만큼 큰 요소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토대로 봤을 때 이번 반기 보고서에서 적정 공시가 난다. 그럼 주가 최소 이 무증정 가격은 물론 8월 첫째 주 가격이 한 6,500원 요 라인까지 충분히 반등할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지금 29일까지 하루 남았죠. 자, 하루 남았는데 좀 길게 보시고, 그렇게 되면 우리 SNC, CB랑 BW 이번에 철회된 거, 자, 이런 거 다시 한번 재계약 그리고 다시 할 가능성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SNC가 지분 갖고 간다. 그럼 공격적으로 세력들이 이제 주가 올릴 일만 남았죠. 자, 주가 올릴 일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오레고보맙 오레고보맙 9월 이제 DSMB 심의 결과 통과, 그로 인한 임상 지속, 이런 이슈까지 나온다. 그럼 진짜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 갖고 계신 분들은요, 이번 반기 보고서 요거만 잘 끝난다. 그러면 진짜 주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으니까 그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제가 이 관련해서는 추가적으로 계속 브리핑 드리니까 요 카나리아바이오 리포트 대응 전략 요 자료와 더불어 텔레그램 방에서 카나리아바이오 대응밥이 있어요. 그 방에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바이오주는 저는 계속해서 갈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바이오주 관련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 이거 관련해서는요, 제가 오늘 목 상태가 좋지 않은 관계로 전에 녹화로 찍었던 영상, 이거를 대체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히든 종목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지금 최대 국내 자산 운용사가 집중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국내 최대 자산운용사 집중 매집하고 있는 종목. 이전에도 두 번의 큰 상승이 나왔고 이때 당시 뭐 플러스 500%, 자 플러스 500% 아니면 뭐 플러스 300%, 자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이 좀 바이오 관련주예요. 근데 의료 AI도 껴있죠. 자, 최근에 AI 관련해서 종목도 슈팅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2차전지 수급들이 AI로 오고 지금 초전도체 이슈까지 엮이면서 AI 관련주들, 그중에서 또 의료 AI 관련주 잘 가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루닛, 자 루닛과 동운아나텍이 대표적인데, 자 루닛의 경우는 얼마 올랐어요? 루닛은 올해 거의 1000% 넘는 큰 상승 나왔고 동운아나텍 한 600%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말은 뭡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올해부터 이 오픈 AI를 통해 AI 관련한 종목들이 열풍이 일어나고 있고, 그 중에서 좀 의료 AI 관련주들이 바이오와 엮여가지고, 자, 바이오와 엮여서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 종목도 매집주인데 이 종목도 지금 앞으로 최소 300에서 500%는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매집주, 나는 세력주 타고 싶다, 세력의 등에 타고 싶다, 그런 분들은요, 이 종목을 받아가시면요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위에 있는 번호 010-4892-9671, 자, 이쪽으로 문자 보내시면 제가 100% 무료로, 자, 100% 무료로 드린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가시고요. 바닥에서 지금 자리 만들어가고 매집 진행하고 있다는 점 요거 참고하셔서 한번 조만간 재료 나와서 급등 나올 때, 자, 이런 식의 급등 나와줄 때 한번 크게 한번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전에도 제가 매집주로 말씀드린 종목 있죠. 바로 ISC. 자, ISC도 제가 7월 매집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이 어떻게 됐어요? 매집 기간 한 달 좀 넘었다. 근데 요거 들어가셔서 우리 얼마 수익 냈죠? 106% 수익 냈습니다. 제가 분명 이거 바로 파는 게 아니고 보유기간 7에서 10일 정도 본다. 추세 전환 여부에 따라 2, 3분할 매도한다고 했는데 이거 추세 꺾일 때 자, 한 번, 한 번, 그리고 한 번 이렇게 세 번의 분할 매도 통해서 푸근한 수익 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저니까 가능한 거고 저 양프로니까 이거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요거는 ISG 여러분들 한번 요거 제가 차트 이렇게 그려드렸는데 요 차트를 보고 전고점 돌파할 때 매수하면 수익이 나는구나, 그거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뭐 주성 엔지니어링, 윤성 FNC, 그리고 뭐 웰바이오텍 금양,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등 많은 종목도 여러분 드렸죠. 자, 많은 종목도 여러분 드려서 여러분한테 제가 큰 수익 내 드렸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런 종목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로 제공 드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010-4892-9671 위에 번호를 보내주세요. 히든 종목 아니면은 무료 종목 보내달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보내드립니다. 자, 이거 얼마 남지 않았다. 기간이 이제 얼마 없다. 기간이 얼마 없습니다. 큰 상승 나오고서 받아가면 늦습니다. 이거 무조건 잡고 가셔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